소금 맷돌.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농부가 살았어요. 추운 겨울이 되자 농부 집에는 쌀 한 톨도 없었어요. 밥 구경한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구나. 이러다 굶어 죽겠어. 며칠 동안 굶은 농부는 이웃에 사는 부잣집에 먹을 것을 얻으러 갔어요. 어르신, 내년에 농사를 지어서 꼭 갚을 테니 먹을 것 좀 꿔주세요. 흥, 뭐 올해도 쫄쫄 굶는 주제에 내년에 무슨 수로 갚아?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소문난 구두쇠에다 욕심쟁이였던 부자 영감은 먹을 것을 꺼주지 않았어요. 가난한 농부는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쌀을 빌렸어요. 우리도 먹을 것이 없어서 줄 게 요거밖에 없어요. 사실 부잣집을 빼놓고 마을 사람들 모두 가난했어요. 그래도 어려울 때는 서로 조금씩 도왔죠. 농부는 이 집 저 집에서 얻은 좁쌀 한 바가지를 소중하게 들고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부잣집 담벼락에 웬 할아버지가 무거운 맷돌을 진 채 쓰러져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농부가 아무리 흔들어도 할아버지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농부는 할아버지를 업고 집으로 왔어요. 그런 다음 겨우 얻은 좁쌀로 죽을 써서 할아버지에게 주었죠. 농부가 정성껏 돌본 덕분에 할아버지는 금방 기운을 차렸어요. 이 고맙소. 보아하니 그쪽도 살림이 어려워 보이는데 나를 도와준 것 같구려. 정신을 차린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내가 보답할 것은 없고 이 맷돌을 줄 테니 거절하지 말고 받으시오. 이 맷돌은 착한 사람을 만나면 주려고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이라오. 할아버지는 맷돌을 주고는 말도 없이 떠났어요. 맷돌이 있으면 뭐하나. 놓고 갈 곡식도 없는데. 농부는 빈 맷돌을 휙휙 돌렸어요.
어휴, 맷돌에서 쌀이 솔솔 나오면 좋겠구만. 흰쌀아, 술술 쏟아져라. 농부가 혼잣말을 하며 맷돌을 돌리니 정말로 맷돌에서 쌀이 나왔어요. 농부가 깜짝 놀라 맷돌 돌리기를 멈추니까 쌀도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 내가 꿈을 꾸는 건 아니겠지? 농부는 혹시나 해서 맷돌을 또 돌렸어요. 흰쌀아, 술술 쏟아져라. 이번에도 맷돌에서 쌀이 쏟아져 나왔어요. 농부는 크게 기뻐하며 맷돌에서 나온 쌀을 마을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줬어요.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쌀 걱정 없이 겨울을 지낼 수 있었죠. 이 소문을 들은 욕심쟁이 부자 영감은 심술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아니, 내 담벼락 밑에 쓰러졌던 사람의 맷돌이라면 당연히 내 거 아니야? 부자 영감은 그 맷돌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날 밤 욕심쟁이 부자 영감은 농부 집에 몰래 들어갔어요. 농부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죠. 맷돌을 어디 숨겼을까? 부자 영감은 농부가 잠에서 깰까봐 살금살금 이것저것 살펴봤어요. 어? 맷돌이 여기 있네. 맷돌을 금방 찾은 부자 영감은 맷돌을 지고 얼른 집으로 돌아왔어요. 가만, 내가 여기서 맷돌을 돌리다간 농부가 내놓으라고 할 수도 있는데? 곰곰이 생각하던 부자 영감은 맷돌을 지고 집 밖으로 나갔어요. 이 맷돌만 있으면 내가 어디 간들 못 살겠나? 바다 건너 멀리 가서 살아야겠다. 부자 영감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기로 했어요. 혼자서 맷돌을 차지하고 싶었거든요. 바다 한 복판쯤 왔는데 문득 부자 영감은 맷돌이 잘 돌아가는지 궁금해졌어요. 비단이나 쌀보다 더 귀한 게 뭐더라? 옳지, 그게 좋겠군. 부자는 배를 멈추고 맷돌을 돌리며 말했어요. 소금아, 소금아, 술술 쏟아져라. 맷돌을 돌리자 흰 소금이 쏟아졌어요. 부자 영감은 너무 기뻐서 맷돌을 더 빨리 돌렸어요. 소금아, 소금아, 술술 쏟아져라. 소금아, 소금아, 술술 쏟아져라. 소금이 휙휙 쏟아지자 배에는 금세 소금이 수북히 쌓였어요. 배가 점점 무거워지며 조금씩 가라앉았어요. 부자 영감은 그것도 모르고 계속 맷돌을 돌렸죠. 소금아, 소금아, 술술 쏟아져라. 옳지, 옳지. 계속해서 나와라. 이 소금을 다 팔면 나는 세상에서 제일 큰 부자가 되겠지. 하지만 소금으로 가득 찬 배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바닷속으로 꼬르륵 가라앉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바닷속에서 계속 맷돌이 돌고 있어서 바닷물이 짠 거래요.